신구약 중간시대인 비씨 사백 년부터 에이디 영 년까지 세계를 지배한 나라들은 페르시아 제국, 헬라 제국, 그리고 로마 제국이었습니다. 이 시기에 이스라엘을 지배한 나라는 페르시아, 그리고 헬라 제국은 알렉산더 대왕이 전쟁에서 돌아와 사망함에 따라 헬라 제국 전체가 분열됩니다. 그래서 초기에는 이집트를 기반으로 한 프톨레미 왕조, 그리고 후기에는 시리아를 기반으로 둔 셀레쿠스 왕조가 지배합니다. 하지만 로마 제국의 부상으로 헬라 제국은 점점 힘이 약화됩니다. 이런 와중에 이스라엘에서는 민중 봉기가 일어납니다. 유다 마카비 가문이 탄압에 저항하여 마카비 혁명을 일으킵니다. 그 결과로 이스라엘 땅에 하스모니안 왕조가 세워집니다. 하스모니안 왕조는 약 백이십 년 동안 유지되었습니다. 하지만 분파들의 내분과 로마의 침략으로 비씨 육십삼 년 끝내 멸망합니다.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에 들어가 신약시대를 맞이합니다.